네, 안녕하십니까. 사랑하시죠. 반갑습니다. 아빠킹입니다. 자, 오늘 할 게임은 모바일 인디게임 머지 히어로즈라는 게임입니다. 가보도록 하죠. 자, 일단은 튜토리얼인 것 같아요. 터치를 하라고 하는데 터치 111원. 오, 자, 이렇게 합성을 할 수가 있어요. 드래그해서 전투하기. 이렇게 여기에서 이제 몬스터들을 잡아내면서 스테이지를 클리어해 나가는 형식입니다. 튜토리얼 보상이 지급되었습니다. 영웅을 만들고 합성하여 드래곤 군단을 물리치세요. 자, 일단 스테이지는 2스테이지고, 자, 요거를 방금 튜토리얼에서 배운 거. 튜토리얼 끝인가? 오, 마술사! 오, 자, 마술사 한번 내보내도록 할게요. 오, 강한데? <laughs> 계속해서 영웅들을 소환해주면서, 이렇게 소환을 해주면서 돈을 벌고, 이 모은 돈으로 이렇게 소환해줘서 합성을 하고, 그래서 더욱더 강력한 영웅을 만들어내는 일단은 그런 형식의 게임인 것 같아요. 버서커 나왔습니다. 버서커. 타우렌 같이 생겼어요.
한바탕 놀아볼까?
확인. 마나 구슬. 화면을 터치하면 마나가 채워지고 구슬 사용 시 영웅들의 공격 속도가 증가합니다. 이거를 사용해주면은 공격 속도가 늘어난대요. 한번 써볼까요? 지금 버프를 먹었죠? 오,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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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 공격 속도 굉장히 빨라졌는데? 아, 이렇게 또 파티를 내보낼 수가 있고, 아, 전투인원 초과. 아, 이게 전투인원인가 보다 이거. 그러면은 이 친구는 돌려내고 더 센 애로 해줘야지. 이거 지금 소리가 약간 시끄러워. <laughs> 소리가 약간 스타크래프트 할 때 probe 누르면 나는 그 소리 같다. 딩그릉. 오호, 또 옛날에 스타크래프트 하던 게 생각나네요. 자, 이렇게 해서 오, 더 강한 뭐 포병 또 소환됐고, 자, 포병이랑 포병이랑 합치면 6단계 영웅. 오, 마법사. 보면은 지금 이 게임이 지금 굉장히 방치형이잖아요. 이렇게 제가 몹을 소환을 해서, 영웅을 소환을 해서 스테이지를 클리어 나가는 형식이지만, 사실 이 친구들이 이렇게 사냥을 하고 있으면 저는 가만히 기다려야 돼요. 근데 이런 기다리는 시간에 상당히 좀 지루해질 틈이 많은데, 그 지루함을 굉장히 잘 달래주는 요소를 넣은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영웅들을 만들어주게끔 유도를 하면서 지루할 틈을 없게 만들어주는 그런 형식의 게임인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타우렌끼리 합쳐주고 포병 합치고, 자, 마법사 지금 생겼죠? 자, 마법사 2명이니까 합체! 이거 뭐야? 파이터! <laughs> 오케이, 오케이. 뭘 또 잡았니? 룬 강화. 룬을 사용하여 스킬을 강화하세요. 룬. 자, 룬이란 게 나왔는데 룬이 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아, 이런 상점 같은 게 있구나. 아, 이 스킬들이 룬이라고 칭해지는 것 같습니다. 근데 뭐 난 룬이 150개밖에 없잖아. 아, 요런 게 또 있네요. 또 명절이었다고 설 명절 뭐 이런 것도 있네요. 일단 아직까지는 그냥 플레이를 하고요. 사실 지금까지 게임을 하면서 느끼는 거는 막힘이 없다는 거예요. 좀 100스테이지라는 정말 작지 않은 스테이지인데, 오, 되게 센 애가 나왔네? 얘로 못 잡을 것 같은데? 뭐야, 왜 이렇게 세? 야, 저거 이기려면은 더 강해져야 돼. 포병 둘, 마법사 둘 해서 이거 만들고, 타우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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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병, 법사 하나 됐고, 타우렌, 타우렌으로 포병 만들고, 법사 만들고, 법사 둘 해서 파이터에서 합체해가지고 요거 만들고, 그 다음에 9단계 영웅! 오, 얘 이름 뭐야? 메이지. 아, 메이지네요, 메이지. 자, 메이지가 나왔습니다. 뭐야? 야, 나 보스전 <laughs> 못 깬 거야? 좋아, 다시 보스전으로 가보자. 깰 수 있지 않을까, 이제? 메이지인데? 아무렴 메이지인데? 원래부터 소설이나 게임에서 보면 마법사는 영웅이랑, 아, 마법사는 영웅이 아니라 드래곤은 영웅이랑 많이 싸웠다고. 마법사들이랑. 계속해서 만들어줍니다. 빠르게 빠르게. 계속해서 영웅을 만들어줘야 되다 보니까 손이 지루하지가 않네요. 둘이 합쳐서 만들어주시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가자! 10단계! 누군지 모르겠어. 자, 일단 드래곤 잡나요? 드래곤 잡나요? 스턴 걸렸어. 안돼, 힘을 내! 힘을 내! 나의 힘! <laughs> 일단 막 게임을 하면서 돈이 부족하다거나 과금 유도가 있진 않네요, 이 게임이. 둘이 합치고 메이지 메이지 10단계, 11단계 가자! 나왔다! Gunslinger. 총 쏘나 보네? 우와, 뭐야. 짱 세잖아. 하나, 둘, 10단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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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1단계. Gunslinger와 Gunslinger와 퓨전을 하면 퓨전! 아니, <laughs> 여보세요? 쪽팔리게. 퓨전 합! 바드. 귀엽게 생겼네. 자, 다시 한번 퓨전 합! 오, 기사. 얘는 딱 봐도 이름이 기사일 것 같아서. 자, 14단계 갑시다. 기사와 기사가 합쳐지면 쌍기사! <laughs> 레인저. 난 뭐 키리토라도 나올 줄 알았다. 아, 레인저. 자, 궁수예요, 궁수. 와, 오, 블루 드래곤이다. 어우, 스킬 데미 장난 아닌데. 드래곤의 둥지, 드래곤을 처치하고 재료를 모아서 SS급 장비를 제작하세요. 드래곤을 처치? 아, 결국 메인은 이쪽이었구만. 슬슬 만드는 게 좀 지쳐가는 과정이었는데 여기서 또 적절하게 드래곤의 둥지가 나옵니다. 이렇게 생겼나봐요. 오호. 자, 드래곤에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싸우자, 드래곤! 지금 내가 가진 카드는 14단계, 10단계, 7단계, 8단계, 9단계. 싸워라 얘들아! 이길 수 있어! 시간이 얼마 없어요. 클리어 못할 것 같아요. 안돼. 안돼. 클리어 못할 것 같아. 젠장, 이 검이라도 내가 안 썼어야 됐는데, 아껴놨어야 됐는데. 이걸 써놔가지고, 자, 일단은 그린 드래곤에게 패배를 했습니다. 아, 오늘 그린 드래곤까지는 잡고 갈게요. 아, 이거 강해질 만한 방법이 없을까? 이건 뭐지? 유물 아이템? 유물 아이템? 이렇게 아이템들도 뽑을 수가 있네요. 돈이 없다. 아, 돈이 없어. 이 선물 상자는 뭐지? 뭐야, 개꿀! 아, 뭐야! 아니, 이렇게 많은 걸 주다니! 감사합니다. 자, 이제 다 멈춰! 다 멈춰. 후, 심호흡 한번 하고 그린 드래곤에게 도전하러 가볼까? 자, 그린 드래곤! 가다! 이번에야말로 널 이겨주겠어. 자, 첫 번째! 기사단들이여! 먼저 공격해! 너희들은 해낼 수 있을 거야. 아, 단장님 너무 힘듭니다. 그래? 그럼 그냥 파티로 가! 아니야, 그럴 필요 없어. 그녀가 왔으니 너희들은 안심하고 있어라. 근데 졸라 쌤. 너무 세. 메테오! 이렇게 해서 그린 드래곤 <laughs> 클리어. 아, 너무 세졌네. 아, 자, 그린 드래곤 클리어 했습니다. 아이템도 얻었고, 이렇게 된 거, 네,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리뷰는 제가 영상으로 리뷰를 할게요. 자, 일단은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고, 자, 마지막으로 게임에 대한 리뷰 한번 말씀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장점부터 말씀드릴게요. 장점. 첫 번째로 튜토리얼이 굉장히 간단 명료하다. 간단 명료하기 때문에 저는 튜토리얼 긴 게임을 정말 안 좋아해요. 그래서 특히나 저는 RPG 게임을 모바일로 안 하는 이유가 튜토리얼이 영원히 안 끝나는 기분이야. 왜냐면 자동사냥으로 계속 혼자 걸어다니고 막 이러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튜토리얼이 간단한 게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튜토리얼 5초 만에 끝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자, 일단 그 부분 마음에 들었고, 두 번째로는 계속해서 이 방치형임에도 불구하고 손을 계속 움직여야 되는, 이런 식으로 움직여야 되는 그런 시스템을 도입을 하면서 굉장히 지루할 틈을 없게 만들어 주었다. 이게 두 번째 장점이고요. 세 번째 장점, 손에 피로가 올 때쯤 드래곤이 등장합니다. 이게 또 목표의식을 갖게 해주죠. 목표를 갖게 해주는, 그러니까 방치함으로써 끝나는 게 아닌 목표를 부여해주는 그런 게임이었다 라고 저는 장점에서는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그리고 네 번째로 이 부분 정말 중요한데요. 과금 유도가 없어요. 그 과금을 안 해도 충분히 지금 재밌게 즐길 수 있고, 막말로 이거 핸드폰 켜놓고 하루 자면은 돈도 엄청 쌓여있을 거기 때문에 굉장히 과금을 하지 않아도 재밌게 즐길 수 있다. 물론 과금을 하시는 분들은 과금을 하면 좀 더 재밌게 즐길 수 있겠지만, 자, 이 정도가 장점이었고요. 단점은 이제 아쉬운 게 있다면, 이거는 뭐 개인 차이일 수 있지만 저는 이 드래곤 초기화를 다이아나 뭐 이런 걸로 좀 팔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왜냐면 바로 재도전 뭔가 파티를 짜가지고 하고 싶은데 한 십몇 분 이렇게 기다려야 되고 하다 보니까 그 부분 좀 단점으로 느꼈고, 그 외에는 사실 그냥 너무 재밌었어요. 제가 방치형 게임들을 정말 옛날에 많이 해봤는데, 예를 들어서 그 냥냥이, <laughs> 제가 또 고양이 좋아해가지고. 자, 이상 머지 히어로즈였습니다. 감사합니다.